음, 음, 수건하이. 음, 음, 각성기 없애는 거 어떻게 하더라? 어, 어, 깜짝이야. 뭐야, 방금. 야, 잠깐, 뭐야, 방금. 야, 뭐야, 나 로켓 왜 이래? 나 왜 이만 개야? 뭐지? 어? 뭐야, 왜 로켓 왜 이만 개야? 푸른이 안녕하세요. 와, 엄마. 와, 로켓 수가 이만 개. 뭐냐? 버프 먹었네. 소리야? 알겠습니다. 됐죠? 아니다. 됐죠? 오늘은요, ladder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Ladder, 연속 ladder 여기 있다. 감장 칠, 어, 나 연속 ladder 눌렀는데 왜 감장 칠이 돼 있지? 아무튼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뭐냐. 생방 찍은 거 하이라이트 모으는 것처럼 그거 어떻게 하죠? 아무튼, 음, 방 삼. 어, 여기다. ladder 치면 욕 오지게 마, 많이 먹긴 하죠. 아, 화면이 하얘요? 그건 저도 뭔지 모르겠네요. 화야, 화면은 아, 하얗진, 하얗지 않은데. 시작! 오, 잠깐, 어, 뭐, 에? 네, 좀비고입니다. 어, 잠깐만. 이거 왜 한 명이. 어? 어? 일곱 명이나 있네요? 아싸, 내가 완장이다. <laughs> 자, 지금 내가 별로 안 가리는 것 같은 게 아닌가. 핸드폰 좀 닦을게요. 됐어. 게임 시작! 안 돼! 너무요, 저 컴 별로예요. 오, 약 올리기, 호호호호호호. 네? 아니야! 잠시만요.
저 덜어주세요. 예, 멍게네. 여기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시작은 안 되는데. 방 다시 만들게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멍게 먹고 싶다. 근데 음!
그냥 먹어야.
며칠. 오, 간다, 간다. 아, 우리 좀비네. 예. 응? 어, 뭐야. 오케이. 응. 음! 잠시만요. 어우씨. 아니, 시작? 에? 어허.
이거 하나 더 먹고. 응, 끝.
응? 응? 아, 뭐야? 응? 응? 아니야? 음. 음.
왜, 어머야. 채팅 못 봐! 왜 음거렸냐고? 뭔 게 맛있어서. 왜 깐소리를 제대로 가시면 좋겠네요. 좀비 소리 나죠? 왜 마도록이죠? 자, 일단 깨부셨어요. 자, 이제 비 가면 되거든요. 비에서 엄청난 컨트롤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렉이 걸려서 못 쫄았어요, 저 지금. 응? 깼네? 와! 이겼나요? 와! 인간킬 삼 명이나 했어요. 이제 나 할 수 있는 거야? Ladder? 어, 니가 제... 아. 이제 ladder 할 수 있겠지? 제발, 제발, 제발. 근데 ladder가 어디서? <laughs> 죽방. 어, ladder, 여기 있다. Ladder 일 인 큐. Ladder 나의 방이 없네. 안 보이네. 안 들어가지네. 어, 잠깐 멈췄거든요? 기다려봐요. 어, 멈췄어. 어떡해. 어, 됐다. 오! Ladder는 견체가, 아, ladder 시즌에만 플레이할 수 있어. 아하. 발, 발이 아프냐? 어디가 시질린 데도 없는데? 또 멈췄거든요? 와우! 네, 잘레이방 유튜버 꾸레이터. 아무, 아, 아, 들어갈게요. 아, 정말 재밌는데요, ladder? 어, ladder, 이제, 지금부터 ladder 좀 해야겠다. 아, 왜, 왜, 왜 살짝방? 매칭 중입니다. 어디냐? 어, 매칭. 어, 레전드 태요! 아, 내, 내 이름이잖아. 어, 어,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이네. 아쓰리. 어, 잠깐만. 여기가 좀 어려운 게 A가 너무 멀어. 저기 있죠? 안녕히 계세요.
좀비 유시 상태 한 일 초는 있지 않냐? 맞추고 일 초. 바로 끝나네. 아, 왜? 와, 한 방 남겨놓고 죽었. 어, 잠깐만. 얘 너무 잘하는데? 기다려봐. 어허. 어, 이거 살려야 돼. 어, 나 욕해서, 아이, 깜짝이야. 나 욕해서 안 해줄 거야. 너 때문에 죽었잖아, 그리고. 아닌가? 알겠다. 어허. 아, 뭐야. 왜 A가 이 모양이야. 아, 우리가 좀비구나. A가 왜 이 모양이야. 무슨. 저 옆에 길 있구나. 난 옥을 지키겠어. 왜? 욕한 건 님이잖아. 아니요? 그치, 렉 쩔지. 그러니까 방송 끌까요? 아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님. 어씨, 렉이 미쳤어. 응, 한 명 잡았고, 한 명 더 잡았, 이렇게 한 명 더 잡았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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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 지켜, 옥, 옥, 옥 지키라고. 어씨. 옥 지켜! 옥 지키라고! 어씨, 맞췄네? 와, 나빴어. 안녕하세요, 님. 저는 사람입니다. 오미. 자, 일 대일이네. 어허. 레더 이거 이번 거 언제 나올까? <clears throat> 빨리 하고 싶은데. 어. 어. 보여주면, 어. 어허, 아르고스. 당신을 그렇게 안 봤는데 좀 실망스럽군요. 죽이병! 여기가 그거지? A. 어, A네. A. 어, 내가 깨부신 거 아니구나. 아, 뭐야 이거! 좀비 아닌 줄 알았어, 처음에. 오케이, 간, 간편 좋아요. 수고비요? 수고비요? 아, 진짜 어이없네! 와, 이거 레, 와, 진짜. 와, 이거 너무 어이없네. 와, 이거 활 맞았을 텐데, 왜? 자, 레더는 생방 키면 안 돼. 벌써 깨부셨어. <laughs> 안녕하세요, 님들. 전 사람입니다. 저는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아니, 생방을 찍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죠? 와, 맞았는데 무슨 매찰, 와우! 오케이, 잡았군요. 뭐하냐, 이 사람. 수고비. 어, 피했어? 아니?
아니, 뭐하냐? 안녕하세요. 좀, 오씨, 좀비입니다. 피할게요. 아니, 음, 안 피했어? 소리요? 쳐, 쳐. 뒤에 따, 따라오는데 에바죠? 안녕하세요, 님들. 음, 피해주고요. 아, 잠깐만. 아, 이거, 레, 이거 생방, 이거, 레던 생방 스타 하면 안 되겠다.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어, 뭐야, 왜 한 번 눌렀는데 두 번 가. 너무하다. 피해주고요. 아, 타이밍은 좋았는데. 음, 그 정도 아니야. 여기로 갈게. 와. 야이씨! 음. 아, 그 진짜 왜 이렇게 발이 아프냐? 대박이야. 자켓을 십. 오케이, 알겠어요. 게임하면서, 게임하면서 소통하자고? 밖에 노, 밖에서 자전거 타고 신나게 놀아서 그런 걸걸? 아닌가? 알겠다. 매직이 시작되었습니다. 카톡으로 칠십 개를 봤다. <laughs> 아싸, 우리가 인간이다. 어, 맞네. 나는 여기로 가겠어. 여기 한 명밖에 안 가더라. 알겠죠? 어, 인정. 음. A는 말이지 항상 B하고 같이 있더라. 오메. 저는 아래쪽으로 숨어 들어가서 정말, 정말 미치겠네. 네, 레더는 생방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엥? 저게 뭐야? 히읗시읒? 하세? 나, 아, 이거 너무 잘한다. 이거 너무 잘하는데? 어허, 이거 생방이 이거 별로 안 해봐 안 되는데. 아, 홍시. 홍시가 뭐더라? 감옥에 저거 S자야, E자야? O자인가? 거꾸로 보면. 호호호호호호, 피해. 어허, 저기요. 활을 맞추면 어떡합니까? 좀비들 세 명입니다. 모릅니까? 오, 방금 화살 피해서 대박이다. 와우. 아, 정말 어이가 없네요. 와우. A 세 번 치면 옥, 오론. 아, B는 뭐야? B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지금 이게 우리가 지고 있어요. 오, 이겼네. 이게 좀 몰랐다. 우리가 이긴 거 맞지? 맞을 거야. 어야, 아래씨 한 명만 간다. 또 아까처럼 죽진 않겠지? 체다 치즈. 맞지? 아, 렉. Wow! Unbelievable. 아니, 숨어야지, 숨어야지, 숨어야지. 체다 치즈 맞아? 치즈띠를 있던데 나 처음에 라면인 줄 알았어. 저 화살표 팀이다. 그래서 화살표 하나, 아, 화살표를 그 장, 좀비가 하나 남았냐? 존나 빨리 돼. 오씨. 남으니까 나, 와, 진짜! 와, 어이없네, 와. 와! 와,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아, 여러분, 이거. 생방할 때 ladder하면 안 되겠네요. 아, 정말. 빡치네. 참, 너무 잘해. 피해주고. 화살 어디다 대사고 있냐? 이쪽. 나 한 명만 쫓아갈게. 자, 이거 잡으시고. 어, 여기 있어. 와, 나쁜 녀석. 아니, 아, 렉이 너무 심해서 날 관통하네. 저 컨트롤 오케이 잡았고요. 음, 이런 씨. 아우, 없어, 누구? 아, 안녕하세요. 오, 내가 오야. 음, 여기 있대. 음, 사람이지. 아니, 사람 아니지. 좀비다. 아이씨. 나 여기 있어요, 속이 비어. 어, 진짜 어이없네. 아, 정말. 좋아요. 호호, 일로 오세요, 아가씨. 아가씨가 아니지, 꼬맹이. 어허, 나빴어. 어, 나갈게요. 네, 좀비고 ladder는요. 생각을 따면 안 되겠어요. 그냥, 어... 아니, 소통을 왜 갑자기, 소통을 왜 하는데, 어차피 어차피 시참도 아닌데. 수 하트는 뭐야. Ladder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이번에 렉이 안 걸린다. 그러면, 계속해야지?
기네바야? 그게 뭐야? 기다려봐. 우리가 인간이죠. 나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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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크하게 A를 하겠어. 자, 한번 숨어주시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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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어. 잠깐만. 좀비가 여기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죽, 죽여줄게요. 아, 진짜 화살 안 쐈는데, 어, 안 쐈대. 쐈는데, 정말. 와, 화살을 쐈는데도, 아, 이거 안 죽이면 싫어? 정말 어이가 없네요. 와, 정말. 아, 강의, 이런 깡통 좋아요, 네. 음, 부사 바꿔봐, 멋진 걸로. 앞에 D자 해가지고. 저는 깐또롤로 부숴주는 게 아니라 <gasps> 버튼이 없었는데! 오니? 아, 피해갔는데 저 좀비가 왜 나한테. 아! <laughs> 야, 방금 누가 살려준 거냐? 이 사람이? 내 거? 아니면 니, 니, 니 킹콩 거? 아무래도 생방하면서 레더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좀비야. 나 좀비 노잼인데. 아, 왜 내가 오겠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어이없는 게 화살 자꾸 맞아, 이게. 피하는데도. 뭐 운 좋게 안 맞은 것도 방금처럼 안 맞은 거, 아니, 물론 내가 컨트롤을 한 거지만 내가 죽을 것 같거든, 지금. 차라리 나 죽여, 이씨. 안녕하세요. 아, 맞아. 화살이 투명해서 안 되겠어. 게임? 나 용량이 없는데. 어, 네, 잠깐만, 시가 피 일. 안녕하세요. 와, 겁나 많아. 왜 이렇게 많이 탈출해, 얘네.
<laughs> 여기가 무서워, 이씨. 일단, 일단 A를 가겠. 오야야야야야, 아주 좋아요. 이제 가만히 있냐. 와우, 씨. 얘 봐라. 쟤 뭐야? 어허, 그러면 안 되지. 에? 전 C로 가겠습니다. 어우, 씨. 껴, 껴졌죠? 화살 가져했는데 왜 피가 안 나죠? 아, 왜 나 죽었? 이거 하고 끝내겠습니다. 되지를 않네, 되지를. 진짜 좀비고. 오늘 이거 하고 끝낼 것 같아요. 이거 ladder가 너무 안 돼, 이거. 내가 ladder를 하고 싶은데 ladder를 할 수가 없어. 몇 시간 아니고 몇 분? 이거 이 사람 뭐야. 화살이 무슨 랜덤으로 터져. 미쳤? 네, 알겠어. 숨어주시고요. 나와주시고요. 바로 가줍니다. 없네요. 나 뭐 한 거죠? 이런. 계속 가줍니다. 오케이, 나 D 가면 되는 거. 왜 일 라운드까지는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나 인간이죠? 왜 시작부터 좀비가 있는 걸까? 정말 싫어요. 너무 싫어요. 아, 까비.
타이밍은 좋았는데, 에? 죽으세요. 어, 비축으로 빨리 뛸게, 수고. 고맙다. 비축으로 계속 가는 중이야. 어, 잠깐만, 저기 좀비가 없네. 호. 진짜 이거 ladder 이거 샘방 켜놓고 하면 안 돼. 아무리 좀비를 맞추고 지나가도 <laughs> 컨슬해가지고 어차피 다 맞게 돼 있어. 아무리 몹을 말하자면 보스를 죽여도 내가 죽는 거 마냥. 아니, 얘가 아닌가? 아무튼. 안녕하세요. 전 국무팀 직원입니다. 당신을, 아, 당, 당신이래. 이 쓰레기. 왜, 왜 이래? 술 마셨나봐. 아이고, 불쌍한 녀석. 나처럼 죽었네. 아, 그냥 샘방, ladder는 샘방 키고 안 하면 된다. 네, 이렇게 결론 났고요. 오늘 샘방은 그렇게 길게는 하지 않았네요. 네. 오늘 머리 깎았다. <laughs> 아무튼 어, 이만 가볼게요. 이거 ladder는 진짜 샘방 키면 안 돼. 안녕히 계세요.